이어진 2세트. 1세트와 별반 차이가 없는 밴 픽이네요. 프로스트는 1세트 패배가 밴 픽 문제가 아닌 본인들의 플레이에 문제가 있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돋보이는 픽이 하나 있네요. 바로 클템의 쉔입니다. 지금도 국쉔 변호사, 쉔무새 이런 별명으로 유명한 클템의 쉔은 통산 30전 23승 7패 KDA 7.4에 달하는 클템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픽이자 필승 카드였습니다. 더욱이 이 경기 전까지는 17승 4패 KDA 7.9였으니 어마어마했죠? 반격이 필요한 Azubu frost. 클템 선수의 쉔의 힘으로 승리를 따낼 수 있었을까요? 1세트에서 한번 맞아봤던 Azubu frost. 역시 강팀답게 이번엔 일방적으로 맞고만 있진 않습니다.
와!
네, 아래쪽. 자, 룰루 체력도 빠졌고요, 메라. 하지만 서로 앞, 오!
오, 예.
다리기, 다리기, 다리기.
와, 오히려 뒤에 라이즈 와요, 라이즈 와요, 라이즈!
네. 아니죠.
라이즈 왔어요!
점게 프레이 잡았습니다.
쉔도 왔어요!
프레이 잡았어요.
플래시 카운트!
자, 특배는 뺐고 신 짜오
아, 예.
뚫어, 내 쪽으로 와.
점멸도 없기 때문에 죽어요.
아.
와. 생각이 드는 타이밍, 그 심리의 사각지대 제대로 눌렀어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득점하면서 라이즈 1.4 빠른 별 뜨면 안 돼요.
와.
빠른 별 죽었어요.
죽었어요. 예, 죽었어요. 페페가 로밍이 왔을 때 황홀한 감탄을 넣으면서 싸움.
초반부터 기울어진 1세트와는 달리 2세트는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팽팽하게 경기가 진행됩니다. 한 대를 맞으면 또 한 대를 때려주는 그런 싸움이 계속 벌어지고 있죠.
top으로 완전 말려버리네요.
대단하네요. 예, 텔포 타고 왔고요.
자, 라이즈.
이거 잡아내자.
자, 라이즈가 걸렸어요. 마부아.
자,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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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엄청난 지원송.
와.
살렸어요. 이거는 help. 자, 정조준 일격 빗나가고요.
예, 아예 안 맞아요.
쉔을 보유하고 있는.
이거는 너무
와, 솔킬 나오나요?
글쎄요, 이거. 예.
솔킬 쫓아가야 됩니다.
와.
아, 이걸 못 잡으면.
그러나 Najin sword가 topline을 집요하게 파면서 균열을 내고 그걸 통해 앞서 나가기 시작하죠.
네, 뭡니까?
나진 소드 대단하네요.
미드라도 밀어야 돼요.
대단하냐.
그렇게 이러면 미드라도 밀어야 됩니다.
삼중격! 이것도 죽었어요.
그리고 이 한타.
아, 조냐를 보내시게!
조냐?
순간 조냐를 보내시게! 이게 왼 조냐냐 이거죠.
송 선수의 기가 막힌 아이템 선택으로 Najin sword가 대승을 거두며 승기를 가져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어떤 분들은 아니 트페 조냐 있는데 앞점멸 이니시를 왜 굳이 하냐 싶으실 텐데요. 근데 이때 당시 트페 템트리에서 조냐는 거의 3코어 아니면 4코어로 가던 템이었거든요. 그래서 Azubu frost는 1코어 타이밍에 조냐는 당연히 없다고 생각하고 이니시를 걸었던 겁니다. 중계하던 해설진도 놀랄 만큼 상대의 허를 찌르는 템 선택이었죠.
이퀄라이저도 잘 빠졌어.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네, 시작하자마자 죽었기 때문인데요.
아, 밀어냈고요.
그냥 다 밀어버려요.
근데 쉔이 체력이 조금 없죠.
밀고 뛰어나 죽어도 되죠. 밀고 뛰고 죽은 다음에 어떡합니까?
도이치가 뒤쪽에서 어마어마한 딜을 자, 그러나
더블 킬.
그래도 Azubu frost는 이번 세트에선 본인들의 장기인 버틴 후 강력한 한타를 통해 경기를 끌고 가며 역전의 기회를 호시탐탐 노립니다.
상대에게 좀 데미지를 많이 스킬!
요!
이즈리얼 스킬! 안 돼요.
상황인가요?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요.
자, 일단 라이즈 죽고 룰루 죽고요.
이게 아닌 게, 아,
깜짝 황홀한 장타라도 걸리면 죽어요.
예, 이거는 이게 와, 라이즈 딜로스 생깁니다.
클템. 네.
포지션 너무 좋아요.
안 돼요.
트위치 포지션 너무 좋아요.
사이 죽으면 안 돼요. 사이는 버텨도 안 끄면 죽어요.
트위치 폭대 더블 킬.
네, 이렐 쉔 놓고.
아, 더블 나지 소드 한타. 나지 소드 한타 기가 막히겠는데요, 방금.
네, 더블 클템. 아, 포함 전멸.
와, 지금도 라이즈가
더블 킬.
Najin sword가 유리한 싸움도 많이 하지만 게임을 끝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와, 트위치가 너무 무섭고요, 이거.
네, 이렐. 네, 쫓아가면서 제가 탑이 던져버립니까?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안 돼요.
Azubu frost 상대로 끝내야 할 때 못 끝내고 시간 질질 끌리면 마무리가 좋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요.
도망갈 때 잘 도망가요. 도망갈 때 잘 도망가야죠.
여기에 자, 여기 한번 보고 라이즈 프리 딜 나오죠 지금.
잡아야죠. 예. 네, 하릭 하나 죽고요.
조냐의 모래시계를 한번 버티지만 일단은
게임이 극후반으로 가게 되면서 슬슬 비벼지기 시작합니다.
잘 맞췄어요.
소녀도 있어요.
럼블 물었나요?
쌈
타고 오고요.
땀나요.
럼블 먼저 때리죠?
땀나요. 자, 진짜오
자, 지금 1.4, 1.4. 와, 정도도 좋았고 1.4.
잘 들었습니다만
먼저 죽었어요. 기적의 한타를 프로스트가 만들어내나요?
럼블 죽고, 럼블 죽고, 하릭 죽고, 한 번 더, 한 번 더, 더블 킬, 자코로.
기적의 한타를 프로스트가 라이즈는 바로 있어. 기적의 한타.
네, Azubu frost 상대로 끝내야 할 때 못 끝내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말도 안 되는 한타로 넥서스를 향해 진격하는 Azubu frost.
잡아내라, 잡아.
네, 소냐는 공격력 없어요.
조냐. 하지만 그러나 살아났는데 게임이 여기서 끝나다.
소냐는 공격력 없어요. 다시 한 번. 아, 여기서 깨고 1.4, 넥서스 1.4.
럼블 나왔어. 이코나이트 럼블 나왔습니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근데 이게 무슨 일이죠? 넥서스 코앞에서 콜이 갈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일부는 빠지고 일부는 넥서스를 때리다 죽어버립니다. 이거 모든 선수들이 넥서스를 쳤으면 충분히 깨지 않았을까 싶었는데요. 아니면 뺄 거면 다 같이 빼든가. 이렐리아는 혼자서 치다가 죽고, 사실 보면 이즈리얼과 쉔은 빠지고,
이즈리얼 있어요.
해야 돼요, 아직도.
자, 일단 아직 모릅니다. 5대3, 5대3.
콜이 갈린 Azubu frost 챔피언을 잡아낸 Najin sword는 곧바로 넥서스로 전진했고, 진작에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를 프로스트 특유의 저력으로 뒤집기 일보 직전까지 갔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아, 이걸 이렇게. 50분의 혈투 끝에 아쉬운 패배, 0대2로 몰려있는 세트스코어. 제 아무리 역전승의 명수 Azubu frost라 해도 이런 상황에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바로 이때 그 사건이 발생합니다.
트런들 랜덤 픽. 요즘은 픽 시간이 끝날 때까지 픽을 하지 않으면 게임에서 튕기죠. 저 때는 튕기지 않는 대신에 랜덤으로 챔피언 하나가 그냥 픽이 됩니다. 빠른별 선수의 치명적인 실수였죠. 원래는 리신을 고르려고 했었다 합니다. 그런데 당시 클라이언트에서 검색창에 리신이라고 붙였으면 리신이 나오지 않고 반드시 리 띄우고 신이라고 띄어쓰기를 해야 검색이 됐습니다. 그런데 빠른별 선수가 리신으로 붙였어서 챔피언이 뜨지 않아 당황했고 그러다가 픽 시간이 다 지나가 버린 것이었죠. 문제는 당시 트런들은 성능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LCK에서 전혀 사용되지 않은 챔피언이었던 것입니다. 원하지 않은 챔피언으로 정글을 돌아야 하는 클템 선수와 랜덤 트런들로 인해 생각한 조합도 구성하지 못한 Azubu frost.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하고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도 프로스트는 사고를 수습하기 위해 서포트 알리스타가 블루를 먹고 선 2렙 달성 후 트런들과 함께 two 정글처럼 카운터 정글을 가는 전략을 즉석에서 시도합니다만 와드에 걸렸고
자, 블루 버프까지 달았고.
네, 룰루 한번 오고요. 알리스타가 밀어내고요.
아, 이블린 또 뒤에 있거든요.
뒤쪽에 이블린.
나진의 완벽한 대처에 봉쇄당하고 트런들의 벽 점멸 실수까지 나오면서 이른 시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이후 멘탈이 흔들리는 Azubu frost를 상대로 Najin sword는 원하는 대로 경기를 이끌어갑니다. 특히나 3세트에서 막눈이 레넥톤으로 매 교전마다 화끈하게 진입해 적진을 헤집어 놓는 장면은 롤 클라시코 때마다 Azubu frost에 당하기만 했던 나진 팬들에게 희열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좋은데
너무 아 이거는 구도가
레넥톤이 너무 단단했기 때문에 잘못
아, 강진주
예, 아니 이거는
물었습니다.
먹기 이즈리얼.
구도가 안 좋았죠. 왜냐면 밑에 트위치가 있었고 레넥톤을 내려주는 상황에 레넥톤은 행복합니다.
아, 막눈이 네, 반대로 진짜 이블린 잡나요? 궁 썼어요.
이거
레넥톤, 와 정말 멋지죠? 레넥톤 외에도 Najin sword는 이 3세트에서 본인들의 실력을 한껏 뽐내며 Azubu frost를 몰아붙였고 Azubu frost는 이에 대해 적절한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밴 픽 과정에서의 실수가 마음에 많이 걸려 있었을 거예요. 이후 경기는 나진에게 다소 일방적인 상황으로 흘러갑니다.
저는 귀한 마크 뜨는 걸 그리고 이제는 제가 봤을 때
네, 지금 레넥톤 폭주하고
와, 역시 공성에 강해요.
와, 말살! 말살 지금 부키 무더운 것 같은데요, 지금.
네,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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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말살.
죽어요. 당해요.
네.
근데 지속 다운은
자, 쫓아가서
자,
자,
먹기 가능합니다.
하다가 이니시했어요, 이니시했어요.
쫓아가는 궁이에요.
자, 그래도 룰루 녹았습니다.
예, 룰루가 죽었어요.
일단은 룰루 녹았어요.
자, 룰루 죽이고, 아, 이래 죽고 이래 죽고요.
아, 그런데
뒤쪽 후방 이블린 봐야 돼요, 이블린 봐야 돼요.
아, 살았어요.
이블린이 뒤쪽에서 끊어줍니다.
아, 이블린이 앞에 밀어냈습니다. 알리가 밀어냈습니다. 풀 차지. 체력 꽉 찼어요.
자, 그래도 일단은 라이즈 살았고요.
체력.
이거 우리 정리할 것 같은데요?
예.
네.
자, 이블린이 알리스타 쫓고 있는데.
우리 정리. 예, 자, 이거 와드 치워야죠.
레넥 타이밍 정말 좋았습니다. 프로스트 다 보이죠? 보이죠? 들어갑니다. 진영 파괴 먼저 신짜오가 들어 남았고요.
아하,
이즈리얼 놓고.
도저히 막을 수가 없네요.
네.
이블린이 또 미쳐 날뛰고 있고요. 더블 킬!
아, 더블 킬. 라이즈도 죽겠는데요.
그리고 라이즈가 트리플.
라이즈 프로스트 블로 블레이즈 다녀옵니다만
들어갑니다. 이제 동대문 땡자.
한타! 마지막 한타입니다.
이제 우승컵 들어올린다.
전장의 지배자.
경기 끝내자. 다 들어갑니다.
네, 이래.
라이즈도.
랜턴 세레모니까지 선보인 막눈을 필두로 거침없이 몰아붙인 Najin sword는 숙적 Azubu frost의 세 번째 넥서스까지 파괴하며 창단 첫 LCK 우승을 차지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첫 영상이라 부족한 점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만 어떤 분들에겐 당시 추억을 되살리며 소소한 기쁨을 드렸기를, 또 다른 분들에겐 옛날 롤판에 대한 작은 앎의 즐거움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이 담긴 댓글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